유하! 안녕하세요. 패치 읽어주는 남자의 시나몬입니다. 디지몬RPG 십 점 사육 업데이트가 올라왔습니다. 같이 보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디지털 행정국입니다. 삼월 이십구일 디지몬RPG 십 점 사육 업데이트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세 시 약 다섯 시간 동안 진행을 하고요. 자, 프로모션이 시작이 되는데요. 밀레니엄몬 진화 세트 상자 프로모션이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가격은 만원이고 키메라몬 진화 리턴 하나, 파워드라몬 진화 리턴 하나, 어둠의 씨앗 X 하나, 적립코인 두 개입니다. 삼월 이십구일 점검 후부터 사월 십이일 업데이트 전까지 판매를 하고요. 밀레니엄몬 진화 확률업 이벤트는 더 이상 진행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확성기 오십에 반값 할인을 한다고 하는데요. 아이템 샵에서 확성기 오십 상품을 사천 원에서 이천 원으로 반값 할인하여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할인 기간은 삼월 이십구일 정기점검 이후부터 사월 십이일 업데이트 전까지라고 합니다. 테이머 변경권도 할인을 한다고 하는데 만 오천 원에서 만 이천 원으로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판매 기간은 삼월 이십구일 후부터 사월 십이일 업데이트 전까지라고 합니다. 만우절 이벤트도 진행을 하는데요. 만우절을 기념해서 특정 전체 외치기 대사가 변경이 돼서 출력이 된다고 합니다. 자, 이벤트 진행 기간은 삼월 이십구일 정기점검 후부터 사월 오일 업데이트 전까지라고 합니다. 신규 디지몬 칭호 지급 이벤트도 하는데요. 이전에 진행을 했던 발렌타인데이 이벤트와 화이트데이 이벤트에서 획득할 수 있었던 인증서 아이템을 가지고서 교환을 할 수 있는 신규 디지몬 칭호 지급 이벤트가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놀이공원에 있는 엔피씨 신테일을 찾아가서 말을 거시면 되는데요. 알맞은 개수의 아이템을 테일에게 전달을 하게 되면 신규 디지몬 칭호인 초콜릿과 사탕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벤트 기간은 삼월 이십구일 정기점검 후부터 사월 십이일 업데이트 전까지라고 합니다. 디지몬 어드벤처 리마스터링 방영 이벤트를 기념해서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디지털 행정국에 있는 엔피씨 리키에게 말을 걸면은 리키가 내는 퀴즈를 맞추고 신규 테이머 칭호 이 종을 보상으로 받아가실 수 있다고 하고요. 보상은 샵창고로 지급이 된다고 합니다. 이벤트 진행 기간은 삼월 이십구일 정기점검 후부터 사월 이십육일 업데이트 전까지라고 합니다. 화이트데이 이벤트가 종료가 되고요. 엔피씨와 아이템이 삭제 및 회수가 된다고 합니다. 화이트데이 인증서인 전해지지 못한 꽃다발 X 아이템은 회수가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출석 체크 이벤트도 종료가 되고요. 관련 엔피씨가 삭제가 된다고 합니다.
출석 체크 보상 중 일부는 사월 십이일 업데이트 이후에 전부 회수가 된다고 합니다. 아이템 회수, 화이트데이 이벤트, 삼월 이십구일 업데이트 이후에 화이트데이 이벤트 아이템인 사탕 X가 회수가 된다고 합니다. 게임 내 변경사항, 샵창고 확장. 기존의 샵창고 페이지가 오 페이지밖에 안 돼서 너무 불편했는데 요거 십 페이지로 확장이 된다고 합니다. 신규 유저 생성 시 배틀 서버 비활성화. 최초 tamer를 생성하기 이전의 신규 유저일 경우에는 배틀 서버 입장이 제한되도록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게임 내 오류 수정, 수수께끼 던전. 수수께끼 던전 일부 문제의 정답 오류가 수정이 된다고 합니다. 경험치는 여전히 칠백 퍼센트로 진행을 하고요. 이벤트 파트너몬은 꼬마몬, 브이몬입니다. 자, 저희가 이번에 집중해서 봐야 될 건 자, 요거죠. 화이트데이와 발렌타인데이 이벤트에 열심히 참여해서 모으신 분들이라면 아마 인증서 아이템이 많을 텐데요. 요게 지금 몇 개가 몇 개로 교환이 되는 건지 확실하게 나와 있지 않은데 한 개 한 개씩 해서 많은 분들이 많은 칭호를 가져갈 수 있으면 좋겠네요. 자, 이번 영상 이렇게 짧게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유바.